나는 대표님이 보고 싶다.
회사에 마음에 드는 이성이 있다 없다.
어?
좁혀 좁혀 좁혀.
나는 대표님을 사랑한다. 예.
나는 사무실에서 몰래 방귀 낀다.
직원들의 속마음을 알아보는 시간을 이 거짓말 탐지기를 통해서 같이 가져볼 건데요. 대리님. 나는 대표님이 보고 싶다.
사실 나는 싫다 싫다 하지만 내 부사수가
아니다. 진짜 싫다.
싫다 싫다 하지만 나 부사수 사실 좋아한다.
아니다, 싫다.
얼마나 좋은 거지. 저 저거 편집하고.
나는 사수가 재수없다고 느낀 적이 없다.
느낀 적이 없다?
네. 이거 싸구려 같은데? 회사에 마음에 드는 이성이 있다 없다?
지금 당장이요?
시간 끌지 말고. Yes or no로.
어...
있는 거구만 이씨 그냥.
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냥 시간 끈 건가요?
좁혀 좁혀 좁혀. 마, 마음에 드는 이성은 사무실 내에 있어요? 연구실이다! 연구실이다! 나는 결혼하길 잘했다고 지금도 생각한다.
네.
나는 직장인의 삶 출연할 의향이 있다.
어, 있다.
어? 제발 거짓 나오지 말아라. 야! 조만간, 조만간 우리 대리님 날짜.
뷰리플.
우리 주인님.
다 오픈하는 사람이니까.
아, 팀장님 왜 이렇게 웃으신 거야?
나는 연애를 해서 행복하다.
오.
행복하다.
오. 오, 오, 뭐야.
거짓말로 나올까봐 불안했다.
불안, 불안했다.
어? 최종 컨펌이 난 디자인이 완전 마음에 안 들었던 적이 있다.
있어요.
어... 그럴 땐 어떻게 해요?
그냥 해요. 받아들여야죠.
받아들여?
이, 어쨌든 돈을 주는 건 나는 지금 당장 집에 가고 싶다.
대표님이기 때문에. 왜 여기서 거짓을 쓰는 거야?
그러니까.
집에 안 가고 싶죠, 사실.
워커홀릭으로.
아, 전기는 어떤 느낌인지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 나는 대표님을 사랑한다.
어?
어? 나 대표님을 사랑한다.
아이씨.
아, 욕을 하시.
아우. 절대 편집 안 될 것 같은 느낌.
이거에서 진짜 회사를 사랑하는 사람, 애사심이 가득한 사람이
워커홀릭에
대표님 보고 계신가요?
집에서 가고 싶지 않고 일을 하고까지 사랑하는 우리 뷰리플.
보고 계신가요?
자, 우리 막내부터.
일하다 갑자기 일어나 춤을 추고 싶었던 적 있다. 있다.
이게 진실이면 내일 내일 나와.
나는 사무실에서 몰래 방귀 낀 적 있다.
회사에 오는 이유가 사람 놀리러 온다.
아니다. 우리 세영 씨가 누구 자주 놀리나요? 명희 씨. 명희 씨. 우리 막내는 회사에 사수를 놀리기 위해 오는 걸로.
제가 놀렸을 때 혹시 때리고 싶은 적 있었나요?
동료가 얘기하는 개그에 사회생활 웃음을 지은 적이 있다. 아까 제가 받았던 사회생활 웃음 지우신 적 있으실까요? 없으실까요? 매일 웃고 있어요. 매일 사회생활을 하고 있어요.
완전한 진실.
대리님 퇴근시켜주면 춤출 수 있다.
아무렇지도 않을 거면 설마
회사 잔고를 보고 빼가고 싶은 적이 있어요. 매우.
나는 대표님의 자리를 뺏고 싶은 적이 있다.
너. 아, 이렇게 해서 마무리해야겠다. 부장님이 뽑아주셨네요, 그래도.